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웹디자이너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누나입니다. <laughs>
그러면 웹디자이너는 주로 어떤 일을 하나요?
음. 어, 웹디자이너는 주로 쇼핑몰이나 뭐 아니면 사이트 제작에 관련되어서 그걸 디자인하는 업무를 하는 사람이고, 어, 웹디자이너도 있고 웹 퍼블리싱도 있는데 일단 저가 한- 제가 하는 업무는 웹디자이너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뭐 쇼핑몰에서는 뭐 그냥 포토샵이라든지 그런 걸 업로드를 하는 디자이너에다가 뭐 겉에 외관이라든지 잘 보여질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보여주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죠.
웹디자이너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이런 자격증 꼭 필요하다. 아니면 뭐 내가 대학교에서 어떤 과정을 꼭 이수해야 된다.
음,
약간 그런 게 있어?
음, 코딩을 배우는 게 사실 제일 좋은데 웹 디자이너로 일하는 것도 좋긴 한데 그건 초봉이 좀 많이 낮은 편이어서 사실은 좀 자기가 시간이 있고 여력이 있다면 웹 퍼블리싱 쪽으로 가는 게 난 너무 좋다고 생각해. 그런 기술이 있으면 사실 일단 연봉이 좀 올라가는 추세여서 난 그런 걸 배웠으면 하는?
음,
음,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급여.
음. 아, 급여.
월 대략적으로 뭐, 뭐, 삼땡땡, 뭐, 이땡땡, 뭐, 얼마 이런 식으로.
음, 음, 음. 급여는 정말 천차만별이어서 근데 보통 초봉이 대부분이 아마 취업을 처음 하다 보면 이천사백이지 않을까 싶어. 이건 근데 다들 각자 다른 부분이라서 알려줄 수도 없는 부분이긴 한데 그렇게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 보면은 만약에 초봉을 그렇게 받다가 다른 데서 프리랜서로 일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잖아. 그래서 그렇게 투잡을 뛰는 경우가 더 많나, 사실은.
아, 그러니까 한 곳에 얽- 얽매여서 하는 게 아니라
디자이너들. 어, 어, 다른 곳에 가서 뭐 프리랜서로 일도 하고 뭐 이런 경우가 더 마- 많은 케이스라서 사실 이 회사에서 내가 이 적은 돈을 받는다고 해서 그게 내 돈이 아니라 다른 데서도 일을 구할 수 있는 자기가 좀 그런 여력이 된다면 음, 그런 것 같아.
일하다가 힘든 점? 아니나, 이나 아니면 고충? 어떤 게 있어?
음, 이게 사실은 내가 아무리 디자이너고 그래도 클라이언트, 그러니까 부탁하신 사장님이라든지 회사의 회- 사장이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고 하잖아. 근데 내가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했어. 나만의 스타일로. 근데 이게 무조건 나한테 맡겨주는 게 아니라 본인도 맞아야 되잖아.
그치.
이게 말이 안 맞으면은 나만 계속 죽어라 해야 돼.
아, 그러니까 소통이 중요하다.
어, 소통도 중요한데 이게 이게 맞는 거는 디자이너가 너무 잘 아는데 이 사람 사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왜 안 돼? 약간 이런 거지.
음,
그런 게 좀 고충이지. 왜냐면 자기가 본인이 컴퓨터를 써보지도 않았고 그랬는데 무조건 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좀 그런 소통 부분이 좀 문제이긴 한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뭐 몸적으로 따로 신체적으로 힘든 부분은 없어?
손목 터널 증후군? <laughs> 여기 항상 여기 이렇게 빨간색 <laughs> 여기가 막 항상 이렇게 아프더라고.
그런 거 말고는 사실 본인이 투잡 뛰거나 이렇게 하면은 일에 대해서 별로 뭐 일이 좀 오래 일할 수도 있고 사십 대도 일할 수 있고 오십 대도 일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아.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계속 그냥 경력 쌓아가면서 할 수 있는 거네.
음, 음. 그리고 요즘에는 뭐 유튜브도 많이 하니까 사실 컴퓨터 좀 다룰 줄 아는 사람들은 그런 유튜브 쪽으로 넘어가는 사람들도 되게 많더라고.
아, 그러니까 웹디자이너랑 영상 편집이랑도 좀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 거야.
어, 프로그램을 좀 다루다 보면은 좀 관련이 있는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사실 편집인 거잖아, 웹 디자이너도.
그치.
그 편집을 잘하면은 사실 영상 쪽에서도 편집을 잘할 수 있을 거라 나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어서 약간 요즘은 좀 웹 디자이너도 영상을 다룰 줄 아는 그런 인재를 원하는 회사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웹 디자이너가 영상도 다룰 줄 아세요?
음,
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서 좀 필수 요건이지 않을까 싶어, 요즘에는.
누나가 딱 하나를 선택해야 돼.
음,
급여를 많이 받냐?
음,
아니면 좀 쉴 때 쉬고 좀 복지도 좋은 데서 일을 하냐?
음, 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어떤 걸 선택할 거야?
나도, 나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주변에 웹디를 하고 있는 회사 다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복지를 되게 많이 따져. 보통 문화생활을 각- 추구하는 요즘 회사들이 되게 많아서 금요일날 무슨 영화데이, 또 금요일날, 뭐 수요일날 뭐 전시회 보는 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요즘 회사들이 되게 많이 달라지고 있는 추세고, 사실 웹 디자이너들은 이런 좀 새로운 걸 얻는 그런 케이스들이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음,
감각이라든지 이런 걸 받아들이는 그런 거를. 근데 그걸 회사가 지원을 해준다? 그럼 너무 좋은 거잖아. 그래서 복지가 있는 곳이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나는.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단 어느 정도 약간 회사에서 지원해주고 그런 게 더 좋다.
일단은, 음, 음, 음. 왜냐면 그렇게 해서 좀 내 커리어를 더 쌓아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다른 쪽으로 더 넘어가도 되는 부분인 거고.
앞으로 이제 지금 어쨌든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지만 뭐 하고 싶거나 뭔가 목표?
음,
이런 건 어떤 게 있어?
음, 일단 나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다시 계속 프리로 일을 하고 있긴 한데, 나 말고 이제 다른 경우를 얘기를 하자면, 내 친구는 그 웹디자이너 퍼블리싱 에이전시 회사를 다니는데 대부분이 그런 퍼블리싱 회사들은 에이전시 회사로 있어. 왜냐면 그러니까 다른 데서 이렇게 그걸 받아가지고 하는 게야 보통은 다 중소기업이거든. 근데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한 회사, 회사 내에서 있는 그 디자인 팀, 거기서 일하고 싶은 게 꿈이래.
음,
근데 이거는 사실 좀 프라이드가 생기는 경우거든. 왜냐면 어, 음.
그러니까 좀 큰 기업에서?
근데 이거는 사실 진짜 좋은 것 같아. 나도 사실은 그렇게 되면 너무 좋은 것 같고, 다 모두들 그 큰 회사에서 내가 어디, 시- 어디 팀 뭐, 모였다, 이렇게 말하는 게 사실은 좀 프라이드가 생기는 거잖아.
그치.
음, 그거 같아. 그거의 최종 목표가 아닐까 싶어. 그러다가 뭐 나중에 뭐 다른 것도 해보기도 하고.
주로 이제 일하는 시간 말고 만약에 쉬는 날이나 조금 이제 짬 남는 이제 퇴근하고 여가 시간에는 어떻게 보내?
보통은 진짜 정말 다, 다 잠을 자긴 하겠지. <laughs> 잠이 되게 중요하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일단은 새로운 걸 얻는 소스들, 뭐 어디 가서 전시회를 본다든지 아니면 좀 편집 같은 거 새로 되어 있는 걸 사이트를 뒤져서 본다든지 좀 소스를 얻는 걸 많이들 하더라고. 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디자이너들이 그런 걸 좀 여가 시간을 활용하는 경우가 있지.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이 영상을 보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음, 일단 만약에 웹 디자이너라든지 웹 퍼블리싱을 꿈꾸는 사람들은 어, 배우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 혹시라도 취업이 된다면 그 취업에서 최대한 많은 걸 자기가 얻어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나는 취업하면서 얻는 소스들이 되게 중요하고 본인이 더 성장할 수 있게끔 하는 경우라서 그때 최대한 많이 자기 걸로 만들어가는 그런 걸 해야 되지 않을까. 사회, 사회 초년생들한테 그런 걸 어, 조언해드리고 싶어요.
음, 오늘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워라밸 화이팅!
안녕.